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동택입니다. 지금 이건 제 부캐고요. 지금 팀을 싹 갈았습니다. 팀은 이적 시장에 없고요. 지금 하프데이, 아니, 라이트 에이전트로 다 교환되어 있습니다. 지금 팀 다 갈고 에이전트에 몰빵한 셈이죠. 여기서 진짜 아이콘 하나만 떠준다면은 저는 진짜 완전 고마울 것 같습니다. 일단은 재물부터 바치고 갈게요. 설마 이게 붙진 않겠죠. 벤 포스터 잘 가라. 오케이, 1복 좋습니다. 깔끔해요. 아, 파는 게 아니라 삭제. 오케이, 방출시켜놓고 지금 제 팀은 다 빵원입니다. 이제. 자, 일단은 하프데이인데요. 이거는 그냥 재물입니다. 이것도 재물. 어차피 저건 뚜벅이 페이라서 일단 이것도 올까비. 역시 BP, 아, 이건 BP가 더 낫지. 그래 그래. 이게 좀 본전이긴 한데 여기서 아이콘이 나와줄 수도 있긴 해. 역시 안 나오죠. 결국에는 여기까지 왔네요. 자, 라이트. 제발! 딱! 아, BP. 첫 번째 BP 선수. 그 다음 아이콘! 뿅! 아, 6개 있을 때 바로 기본. 아! 아! 스킵! 아직 선수권이 남았고 게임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왜냐면은 이거는 딴 거고, 이거는 지금 멘탈이 좀 나갔거든요. 여기서 진짜 아이콘이 딱 나와준다면은, 기적의 프리미엄 아이콘이 딱 나와주면은 게임 끝나는 겁니다. 이렇게 아이콘 팩이라도 보게 해주세요. 진짜 안 좋은 거 줘도 되니까. 제발요. 박정호 실장님 제발. 아. 자, 10개 교환한 거고요. 제발! 학!
역시 안 나오네요. 그래, 여기 선수팩에서 대박 나자. 대박 나자, 여기서. 마시알. 뭐 뛰었네, 여기서. TT, OR 6. 와! 와! 뭐야! 뭐야! 와! 미쳤다! 미쳤다! 뭐야? 저기서 금카!
Take me in small, breathe me in and let go.
와! 야, 저기서 금카!
Filling the lungs inside you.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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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시알, 잠깐만.
And the black make my way into your mind.
팔린다! 와, 씨, 미쳤다. 넥슨 형들, 아직 나 보고 있어? 그래, 형들 믿고 있을게. 와, 와.
Every time we start locking eyes,
자, 요거 85번 번호 안 좋아요. 포르투갈. 음바부? 아닌데? 나 산시스. 그래, 괜찮아. 이제, 와, 목 아프다. 와, 저기 어떻게 저기서 뜨냐? 2억. 근데 손해긴 해요. <laughs> 근데 금카팩 한 개 봤으니까 기분이 좋네. 자, 여기서 5억 딱! 쫙! 아, 역시 8천만. 야, 이거 한 개 일단 까보자. 한 개 맛만 보자, 한번. 나 맛 한번 보자. 11번에 브라질. 이거 나 재물 있었는데, 아까. 자, 올가게 할게요. 여기서 호날두 은카라든가 그런 건 절대 안 되겠지. 9번. 어기영? 아. 야, 춥다. 와. 근데 금카가 레전드야, 진짜. 와.
Breathe me in and let me go.
어쨌든 일단은 저는 이만,
Sink to your heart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Open up your eyes till you're blinded by the light.
네, 안녕하세요. 아직 게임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laughs> 일단은, 남은 돈으로, 자, 스킵! 아, 괜찮아. 괜찮아. I'm fine. 자, 여기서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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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6번에 독일 키디라은! 아, 오, 지러운데? 에이전트 포인트 두 개가 있네? 에이전트 코인 두 개가 있네? 그래, 그래. 어서오고. 그래, 코인 어서와. 자, 이렇게 해서, 그래. 아이콘이나 저 BP, 둘 중에 하나만 떠도 돼. 제발, 나에게 힘을 주렴. 아이콘 좋아. 하! 아, 역시 안 뜨네요. 네. 네, 어쨌든 간에 저는 이 금카로 오늘 다 쓴 것 같아요. 거의 이게 아이콘보다 더 잘 안 나오는 수치일 것 같거든요. <laughs> 네, 아무튼 그동안 박정무 계정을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예, 안녕하세요. 유튜브 동택입니다. 아까 제가 금카를 걸리고 지금 남은 돈으로 싹 끌어모아서 끌모강으로 지금 케디라 은카 도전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메모장으로 숨겨놓을 거고 일단 저는 모르는 상태일 겁니다. 자, 이거 붙으면 다시 계정 복구 싹 가능입니다. 자, 끄덕. 아, 안 가. 한번 속이고. 자, 이거만 붙으면 싹 복구 가능입니다. 하나, 둘. 지금이야! 사미 캐디라! 은! 빡! 아, 어떻게 쓸까요? 붙었나? 한, 3, 2, 1! 네. 금카 이거 팔고 새로운 강화 도전 가보겠습니다.